와, 여기 움푹 들어간 데가 아까 거기 그 무슨 아까 호수라고 그랬잖아.
진짜 멋있다.
물.
어, 맞아요.
어.
어, 여기 오니까 보이는데 봐봐, 음. 오빠. 가운데가 이렇게 움푹 파여 있잖아요.
저기
돌리네 지형이라 그래서 슬라브어로 지형을 얘기한대요.
저 물이 쭉 갈라지면서 뭐 로봇 태권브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나라라라라 태권브이.
상상력까지 더해져 동심의 마음으로 제대로 소풍을 즐기네요.
오늘 소풍 가기로 하지 않았나요?
소풍 가야죠. 이제 우리가 갈 곳이 이른바 한국의 스위스 같은 절경을 뽐내는 곳이에요.
그래요?
네.
힌트 하나.
힌트! 안 멀어. <laughs> 우리 멀면 또 오빠들이 안 간다 그럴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러면은 우리 곧 소풍하면은
소풍하면은 김밥.
어, 김밥.
그렇죠.
좋아요. <laughs> 일단 나 너무 배고프니까 우리 만들면서 네.
<laughs> 아, 그럼 저는 재료를 재료 잠깐 준비할게요.
아싸.
어,
제일 좋아요. 산은 좀 한 달에 한 두세 번씩은 가는데 이제 김밥 같은 거 갖고 올라와서 이제 정상에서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부러, 부러우니까 나도 이번에 이제 가게 되면 도시락 만들고 한번 산행도 한번 하고 싶고요. 근데 그거 다 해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laughs>
기본이 될 빵입니다. 빵.
호토가 가운데로 이렇게 몰리니까 바르긴 좋네.
그러지, 그러지. 그러죠, 그러죠. 또 하나.
그냥 집에서 이렇게 프라이팬에 하다 보면 그냥 다. 어.
맞아요. 불이 꺼질라 그래. <laughs>
덥지?
아, 너무 더워요, 오빠.
아, 내가 용군이 같으면 절대 안 하는데.
역시.
음. 용군이 같으면 절대 안 하는데.
역시.
음. 내가 누구?
아, 오빠, 큰 오빠 참. 네, 좋아요.
음, 큰 오빠라.
더위를 막아줄 관영 씨의 특별 아이디어라는데요. 저게 뭐죠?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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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늘 선물하려고.
네네네네.
음. 수련 씨한테 오늘 여기다가 그 자연용 에어컨을 갖다가 선물해 주려고.
이게 뭐예요? 네. 아니, 이걸 어떻게 에어컨을 만들어?
기다려.
어, 이거, 이거.
돼, 돼요, 돼. 돼, 돼, 돼.
배터리
하나, 둘, 셋.
시원하게.
작동 안 되게.
빰빠밤빠밤.
빠밤, 빠바밤. 어, 너무 시원해.
시원한 바람.
시원해, 시원해. 후.
아, 어때?
좋아요.
나를 보면서 고마워 그래.
고마워, 오빠. 오빠밖에 없어. 오빠밖에. <laughs>
음, 그 마음 변치 말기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좋습니다. 잼에서 치즈랑 햄하고 계란.
잼.
어우, 보기만 해도 든든해요.
토스트 준비 완료.
샌드위치 많이 만들어 먹어봐요?
네.
아,
그러니까 제일 만들기도 간단하고 먹기도 편하니까.
음. 난 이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진짜?
거의, 음, 샌드위치를 먹을 일이 뭐 별로 없으니까.
저랑 여행 다니시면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아,
어, 저 볼 하나 필요합니다.
응?
뭘 이거 쓰셔도 돼요, 큰 거. 어떻게 며느리 삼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뭐 아들이, 삼고 싶은데 아들이 없어서 천만다행이야.
어, 일단. 아, 나, <laughs> 그러네.
우리 아들한테 물어볼게요.
어, 저,
이십, 이십사 년 연상 괜찮냐고.
<laughs> 이십사 년 연상이 뭐야. 나 울 뻔했잖아. 제가.
슬픈 이야기네, 아침부터.
이번엔 김밥을 말아볼 차례.
아, 꼬마 김밥.
엄마김밥, 마약김밥.
네.
재료 딱 네 가지 조그맣게 말아가지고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아무나 보이지 않는 저만의 비법을 오늘 싸가지고.
기본에 충실한 꼬마 김밥, 당장이라도 소풍 가고 싶어지는데요.
어머, 김밥 언제, 언제 이만큼 했어요?
저는 김밥 완료.
진짜.
나도 먹을 준비 완료.
어, 세팅 완료.
가볼까요?
가요.
도시락 챙겨서 찾아간 소풍 장소. 광활하고 아름다운 초록빛 계곡을 지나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천혜자연 그 자체. 청정의 민둥산에 삼남매가 떴습니다.
아, 진짜 좋다. 어.
너무 좋죠?
음. 야, 여기 시야가 확 트인다.
이른바 한국의 스위스 같은. 맞아.
오늘은 스위스입니까?
맞아요.
어, 어제 진짜 절벽 멋있었어.
이야,
아까 여기서 보이는 하늘에 산에 초록초록.
그러니까 저렇게 예술이고
왼쪽을 보면 이렇고 오른쪽을 보면 이렇고.
이렇고.
<laughs>
근데 구름이 볼수록 멋, 멋지다.
근데 경관이 계속 바뀌어요.
어, 그러니까. 어.
아, 진짜 가을에 다시 한번 와보고 싶다.
아,
근데 그 고맙다는 말을 해야 되는 게 이렇게 멋진 장소를 소개해가지고 아, 다시 한번
네. 음. 빠샤!
나도 고마워.
러시아!
빠샤! 아, 나한테 고마운 일 투성이네.
아, 정말 고마워.
<laughs> 나
어, 진짜 고마워. 어제.
따라라라따.
이야, 으,
어, 여기서 보니까
어, 저 보인다.
너무 멋지다.
벅찬 감동.
와, 아, 이런
와, 여기 움푹 들어간 데가 아까 거기 그 무슨 아까 호수라고 그랬잖아.
진짜 멋있다.
물.
어, 맞아요.
어.
어, 여기 오니까 보이는데 봐봐, 음. 오빠. 가운데가 이렇게 움푹 파여 있잖아요.
저기
돌리네 지형이라 그래서 슬라브어로 저렇게 생긴 지형을 얘기한대요.
저 물이 쭉 갈라지면서 뭐 로봇 태권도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나라라라라 태권브이.
상상력까지 더해져 동심의 마음으로 제대로 소풍을 즐기네요.
이 view가 좋은 데서 밥 먹을 때가 맛이 제일 좋습니다.
그죠?
진짜로.
그리고 땀 흘리고 먹었을 때 제일 맛있지.
여기 완전 view 맛집이야. 아,
자, 샌드위치.
뷰 맛집 맞네.
뷰 맛집 맞네.
view 맛집.
샌드위치 먼저
오, 감사합니다.
고마워.
받으시고요.
커피를
커피, 네, 김밥도 같이 드시면서.
시원한 커피에 샌드위치, 그리고 김밥까지. 야, 더할 나위 없는 소풍의 정석이네요.
누가 만들, 누가 만들을게요?
한용군.
우리는 하나 하면 열 번씩 칭찬해줘야 돼, 그죠? <laughs> 아니, 샌드위치랑 커피랑 잘, 잘 어울린다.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특별한 맛입니다.
뷰 맛집에서 커피 건배!
아, 고생하셨습니다.
건배, 수고하셨습니다.
오.
어, 좋네.
이런 게 바로 힐링이겠죠?
정상에서 얼음 넣고 커피 마셔보긴 처음이에요. 아, 진짜, 응.
예, 그래요? 어, 괜찮죠?
오. 이런 바람, 이런 하늘 보려고 여기까지 오는 거죠.
음.
어느새 선물 같은 일박 이일 여정이 끝나갑니다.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이요. 내가 남의 의식도 할 필요도 없고 누가 나를 본다는 생각도 안 하고 나 혼자 존재감만 있으니까 나이를 잊어버리고 노는 것 같으니까 좋았어요. 난 아직 살아있다. 난 아직 젊다. 구질구질하지 않고 지치지 않는다.
즐거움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 그 다시 옛날로 돌아간 듯한 느낌. 밖에서 불과 하루 이틀 전에 느꼈던 감정은 생각이 안 나고 우리만의 공간에서 우리끼리 놀 수 있었던 점이 되게 앞으로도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또 정상을 찍어야 되지 않습니까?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큰오빠 괜찮아요?
아주 힘들어.
응.
손 좀 잡고 땡겨줘.
어, <laughs> 요거, 요거 내가 들어드릴게요.
오, 이게 정상.
아, 아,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좋았어. 비석을 빼앗고 말 거야.
일 등! 내가 일 등 할 거야! 내가 일 등 할 거야! 와.
산그림회가 쫙 구름하고 정말 멋있습니다.
맞아요.
한 장의 사진처럼 인생에 저장될 이 순간, 주말은 오지!